텍스트 앞뒤로 불필요한 공간을 트림 함수를 이용해서 삭제한 다음 보기 좋게 정렬을 시켜 보겠습니다. 앞뒤 공간이 들쑥날쑥입니다. 불필요한 공간이 많이 있죠. 그래서 불필요한 공간을 없앰으로써 똑바로 정렬을 해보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B열을 하나 추가합니다. B열을 삽입해서 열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 비사에 커서를 놓고 앞뒤 공간을 없애주는 트림 함수를 불러옵니다. 그 다음 첫 번째 서울지점 에이사 가로 닫고 수식이 완성되었습니다. 엔터. 그 다음 채우기 핸들로 밑으로 내립니다. 불필요한 공간을 없앴습니다. 이 부분을 복사합니다. 그 다음 A열에 에이사부터 에이십이까지 지정을 한 다음 붙여넣기에서 중간에 있는 값 첫 번째 클릭합니다. 값 첫 번째 붙여넣기 했습니다. 그 다음 B열은 필요 없으니까 B열 삭제합니다. 트림 함수를 이용해서 셀 내의 불필요한 공간을 삭제해서 텍스트를 보기 좋게 정렬을 시켜봤습니다. 엑셀표 안에 문자를 입력했을 때 균등 분할과 들여쓰기를 이용해서 보기 좋게 정렬하는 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문자 같은 경우에는 왼쪽을 기준으로 입력이 되고 숫자인 경우에는 오른쪽을 기준으로 입력이 됩니다. 문자 같은 경우에는 문자 개수에 따라서 울퉁불퉁 보기가 안 좋을 수가 있죠. 그래서 가운데 정렬을 하면 그래도 가운데 정렬을 했어도 보기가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범위를 지정한 다음 오른쪽 눌러서 셀 서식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맞춤에서 텍스트 맞춤에서 균등 분할을 합니다. 맨 밑에 균등 분할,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면 왼쪽과 오른쪽 위치가 똑같아집니다. 그런데 너무 바짝 붙어 있죠? 그래서 들여쓰기를 해줍니다. 그럼 글자 수가 많은 이탈리아 같은 경우 두 줄이 되는데요. 이럴 때는 너비를 키워줍니다. 알맞게 더 넓게 키워주면 자동으로 글자가 보기 좋게 맞춰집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